자, 일단은 어, 시장의 흐름 자체가 뭐 월등한 강세 흐름으로 잘 마감이 됐어요. 지금 삼성전자도 뭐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장중에 팔 점 오육 퍼센트 쉽게 보기 힘든 에, 그러한 변동성으로 어, 구만 원을 찍어주는 그런 모습인데, 에, 일단 시장에서의 해석은 음, 어떤 그 흐름의 기준이 될까요? 시장에서 해석은 동학개미했습니다라는 얘기가 또 나올 수도 있고요. 한편으로는 뭐 과도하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예, 오늘도 이제 장중에 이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만, 뭐 예를 들어서 가격, 가격 기준에서의 고점을 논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준이죠. 그러니까 외국계 기관 투자자들의 뭐 매도가 꼭 고점을 형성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사실은. 근데 아무래도 이 기준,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에, 상투에서 물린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일반적인 흐름의 내용인 거고요. 이렇게 주식형 펀드의 에, 자금이 월등하게 몰려 들어와서 뭐 그것이 시장을 마지막으로 견인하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묻지마 투자라는 것이 투신권들이 묻지마 투자의 기준에 에, 설정 범위라는 게 별거 없어요. 자금이 들어오면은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잖아요. 자금이 들어오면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되다 보니 그 부분이 묻지마 투자가 되는 거죠. 응? 그잖아요. 지금 시장은 누구나가 예를 들어 지금의 기준에 시장이 어, 난 버겁다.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지금 금리가 정점 상태예요. 그 이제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고 이제 멈춰 있는데 그 멈춰 있는 과정 속에서 어, 흐름 자체가 아, 이제 경기를 부양해야 되니까 금리를 낮춰야겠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걸 우리는 경제 논리상 어, 금리를 낮출 정도로 경기를 부양해야 되는구나. 버거운 상황이구나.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텐데, 에, 시장에서 이제 주식형 펀드 수탁 잔고가 이렇게 크게 증가하면 이천사 년 말 대비해서 에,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도까지 칠십사조, 그러니까 육십육조가 증가했단 말이죠. 그러면 외국인들이 에, 매도했던 부분이 오십칠조 뭐 이랬거든요. 근데 기관들이 육십육조를 샀죠. 그 기관이라는 것이 투신권이죠. 투신이 육십육조를 샀고, 그리고 주식형 펀드 수탁 잔고는 육십육조의 증가. 거기에 이제 국민연금의 비중을 크게 늘린 정부의 정책. 이렇게 되면서 고점에서 다 이 투신권의 자금이 편입이 된 거죠. 그게 누구 돈이에요? 옆집 똥주형 돈이란 말이에요. 뒷집에 철이 언니 돈이고, 어, 앞집에 영철이 형 돈이고.
그게 묻지마 투자인 거예요. 음? 물론 장내에서 개별 투자에 묻지마 투자도 있지만 사실상 자산 규모가 이제 크신 분들일수록 사실 에, 조금 더 안정적인 성향이 더 크죠. 자산 규모가 이제 그 작으신 분들도 안전 성향이 크긴 합니다만, 어, 아무래도 소액 자산가들의 경우에는 음, 주가의 변동성을 좀 놓고 보시는 경우들이 있고, 고액 자산가들의 경우에는 변동성보다는 안정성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에, 예를 들어서 아까 이제 뭐 방안에서 우리 예쁜 궁디님 백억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백억이라는 자산을 들어가서 마감 동시호가의 정리를 만약에 나 깜빡하고 있다가 마감 동시호가에 백억을 무조건 정지해야 될 상황이 있, 있다라고 하면은 그 백억을 마감 동시호가에 소진시킬 수 있는 종목이 몇 종목이나 있을까라는 거예요. 오늘 하이닉스가 이제 마감에 좀 물량이 많이 체결됐어요. 어, 사십만 주대의 거래량이 마감 동시호가에 체결이 됐는데, 그렇게 되면 한 오백억 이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백억은 그렇게 눈에 확 띄지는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하다못해 우리 그 뭐 케이비금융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의 백억이라고 한다면 어, 한도가 일 퍼센트 수준까지도 변동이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왜곡된 변동이라 다음에 바로 회, 어, 회복이 되겠죠. 어찌됐건 결론적인 흐름은 우리가 직접 투자자들이 장중에 흥분해서 편입하고 이런 것은 전체 시장에 큰 영향을 안 줍니다. 어느 게 영향을 줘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투신권에 자금이 너무 몰려와서 그 자금에 대해서 아니, 돈 줬으니까 사놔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어? 사월 뭐 저 저 윤정두 말 듣고 지난달 말에 마지막 거래일에 돈을 넣었어요. 십억 넣었어. 십억 넣었는데 올해 들어서만 시장이 올해 들어서만 시장이 오 퍼센트 올랐어요. 야, 십억 넣어놓고 며칠 만에 오 퍼센트 수익 났네. 야, 대박이네. 야, 주식 잘 사놨지 했는데 자산운용사에서 아니요. 어, 시장이 너무 많이 올랐고 안 샀어요. 야, 임마 무슨 소리야 임마. 나는 올릴 거라고 생각해서 내가 귀찮으니까 너한테 수수료까지 줘가면서 주식 사놓으려 했는데 안 사놨단 말이야. 오 퍼센트 올라간 거 어떻게 책임질 거야 이런단 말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폭등이 나와가지고 너무 행복해가지고 어? 야, 은행 시간 마감 전에 운용사 마감 전에 나 얼른 가입해야지 하고 십억을 누군가 넣었어요 오늘. 응? 근데 월요일 날 갭상승 딱 나오더니 그때부터 일주일 밀려갖고 십 퍼센트 빠졌어. 그 전화해봤더니 야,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십 퍼센트 빠졌다는 거야. 야, 어, 너는 어떻게 운용했길래 십 퍼센트 빠져? 아니죠. 아니, 돈 주셔서 주식 사놓으라며요. 그래, 주식 사놨잖아 내가. 근데 시장이 깨져서 빠진 걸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는 그 당시에 간접 투자의 자금이 마지막 자락까지 계속 금리를 내릴 정도로 어? 경기를 부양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거품인지 뭔지 모르고 일단은 빚내서라도 막 돈을 넣는. 왜?
운영사나 이런 쪽은 나쁘다는 게 아니라 본인들은 마케팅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 돈이 들어와야 먹고 살죠. 그러다 보니까 아유 뭐 시장이 뭐 좋든 나쁘든 일단 뭐 괜찮다. 그러다 보니 그 광고를 보고 들어오는 돈, 그게 마지막 막자리의 에, 고점에서의 자금인 거지. 개인 투자자가 아 오늘 이조 이천억 샀어요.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 시가총액이 이조 이천백억 수준에 가까운 시가총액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조 원 영 점 일 퍼센트 샀다고 시장이 바뀝니까? 그리고 혼자 해? 이십조 이상의 거래대금이 형성되는 시장에서 혼자 매매? 결론은 지금의 시장을 뭐 눌림목이 나와서 쉬어갈 수는 있겠지만 정점 인식이 예, 형성됐다, 무조건 매도해야 된다, 무조건이라는 거 없어요. 우리 현대차 그렇게 예, 어렵게 어렵게 들고 왔는데 결국은 점진적인 강세가 아니라 갭상승의 변동성 주다 보니까 결국 물량 뺏겨버리잖아요. 응? 안타깝지만 우리 지금 뭐 직장인 문자반 어? 오늘 뭐 난리가 났어요. 당연히 브이브이아이피방 난리가 났고요. 뭐 계좌 수익들 올려준 거 보면 와 부러워. 어마어마하게 부러워. 응? 이거 보세요. 이거 뭐 현대차 어? 어? 누가 올려주신 거죠? 이거는 씨에스 공공공공님, 금메달님, 어? 만도, 현대글로비스, 모비스, 현대차, 기아차, <laughs> 어? 묵선생님, 어? LG화학, 또 현대차, 어? 읍순 선생님, 음? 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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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얼마나 했냐고. 최고점은 아니더라도 어? 와우 와우 와우. 거기에다가 뭐 난리가 났지. 삼성전자까지 <laughs> 났잖아. 어? 삼성전자 조금 아쉽긴 하지만 SK하이닉스, 조금 아쉽긴 하지만 삼성전기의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의 강세. 이야, 날아가는 기분이에요 부터 해서. 응? 마찬가지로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 방에서도 어? 이 분위기 어쩔 거예요. 어? 이 분위기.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뭐 이렇게 계좌들 다 올려주셨는데 마님 선생님, 와 매매수익 현대, 와 삼십삼 점 육삼, 음, 축하드립니다. 랠리 선생님, 어? 와 일월 일일부터 일월 팔일까지 오 거래일이죠. 이제 올해 들어서 오 거래일 천사백만 원. 와 현기차 팔십 퍼센트 차익 실현, 음? 팔십 퍼센트 비중을 차익 실현. 와우. 음, 삼십오 퍼센트 오늘. <laughs> 경 선생님, 어? 현대차 삼십사 점 팔팔, 육십칠 점 일구. 어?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 이제 뭐 십오만 원에서부터 현대차 들어가 있었고, 음? 이십육 점 팔이.
이번 주 내내 여러분들께 올려드린 문자 사인 기준이 전부 그런 내용이었잖아요. 일월 사일부터 아쉽게 십이월 삼십일 날 삼성전자가 마지막 매수 사인. 올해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대신에 하이닉스 십이만 오천 원부터 현대차 이십일만 원, 또 십구만 구천 원, 십구만 구천 원부터 일월 사일 첫 거래를 꽉 잡아드렸잖아요. 예? 그 이전에 기존 고객님들은 다 가지고 계시고, 현대모비스 지난해 십이월 하순에 편입하신 분들 이십오만 오천 원 평균 단가. 오늘 거의 뭐 사십만 원 찍어버리죠. 대형주 장세, 대형주의 기준에서 대형주 수익을 가지고 가는데 뭐 한화솔루션 뭐, 어? LG화학 차익 실현한 이후에 한화솔루션 비중 높여놨는데 한화솔루션 나쁘지 않았고 어제 차익 실현 삼분의 이를 했고 디비하이텍 뭐 전량 차익 실현 잘했고 오늘 뭐 추가적인 움직임 나왔습니다만 뭐 나머지 아이티주들의 흐름이 나쁘지 않고요. 결론적으로 뭐 오늘의 기준까지 해서 와우, 현대차 그룹주를 좀 뺏겼지만 어, 이제 조금은 몸집이 가벼워졌습니다. 연말 그 다음에 연초 어, 그렇게 해서 기준점에서 우리가 이제 에이치엠엠도 차익 실현을 잘했고 추가적으로 강세를 띈다 할지라도 그리고 디비하이텍 전량 차익 실현, 에이치엠엠 전량 차익 실현, 어, 자동차 그룹주 좀 많은 아쉬움이 있지만은 뭐 최고점도 오늘 못 잡았고 그렇지만 변동이 너무 커서 전량 차익 실현, 또 연말 연초 기준에서 뭐 십이월 이십사일 기준에 LG화학 전량 차익 실현, 전량 차익 실현한 게 꽤 많아졌어요. 이제 LG화학도 전량 차익 실현. 이제 남아있는 쪽에 일부 스윙 종목, 음, 또 주도주는 당연히 지금 남아있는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간다라는 결정을 에, 설정을 해드렸죠. 그래서 일단은 어찌됐건 간에 지금의 기준은 우리는 아이티에 집중을 하고 또 금융지주사 이제 살살 가져가고 또 시장이 만약에 여기서 정점을 찍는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 정점을 찍고 난 이후에 그러면서는 펀드멘탈이 뒷받침되는 주도주의 눌림은 말 그대로 눌림. 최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씩 밀려 내려올 가능성은 없다. 그리고 최고점 대비 또 내 평균 단가 대비해서 십 퍼센트 밀릴 가능성도 제한적이다. 그 십 퍼센트가 밀리면 그때 돼서 심각하게 고민을 해볼 수 있다. 이것이 시장의 정점이 될 것이냐. 그렇다면 도망 나와야죠. 근데 지금 바닥금리에서 그렇게 될 가능성은 없다는 거고. 그렇다면은 내 종목만 문제가 있어서 과도하게 올랐든 아니면 악재가 있어서 내 종목만 밀리는 것이냐. 그럼 그것도 도망 나와야죠. 근데 그렇지 않고 전체적인 조정이라면 비중 조절만 조금 잘 해내면 무리수가 없습니다. 나머지 부분에 뭐 스윙 종목군들 어려운 종목도 있어요. 스윙에서. 근데 에, 지금 분위기라면은 전부 손실 없이 빠져나오고 또 사상 최대치 고점 행진하고 있는 에코프로라든가, 음? 오십이 주 신고가를 지속하고 있는 뭐 서울 반도체라든가 이런 쪽도 이제는 서서히 이제 차익 실현 기준을 잡아갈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그 의약품은 유일하게 셀트리온 삼형제에서 특히 이제 셀트리온의 기준으로 설정해 갖고 있는데, 어, 변동성 면에 있어서는 제약하고 헬스케어가 조금씩 그 변동이 크죠. 어, 그 부분의 전략 삼형제 모두를 아우러서 볼 거예요. 다음 주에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치를 정부하고 조율을 해서 발표한다는 얘기는 나쁘지는 않겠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 전에 거래량 없이 변동이 나오면 차익 실현을 좀 절반 이상 할 거고, 거래 터지면서의 추세라면 이제 추세 강화 부분을 어떻게 형성을 할지. 오늘의 현대차처럼 갭 상승을 너무 크게 주고 변동성을 줘버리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물량을 뺏길 수밖에 없어요. 기준을 잡아놓고 고점 대비해서 칠 퍼센트씩 밀리는데 그 기준을 무시하고 가져가게 하는. 그러니까 만도의 경우가 얼마 전에 이제 십칠 퍼센트 움직이고 나서 그 자락에 꼬리가 길게 달렸어요. 근데 그 자락에서는 아직까지는 목표 주가의 여력이 많이 남아있고 뭐 충분히 추세 범위를 더 놓고 볼 수 있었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일단 가져가는, 응? 또 보합에서부터 강세였기 때문에 가져가는. 근데 오늘의 기준은 예를 들면은 지금 고점 대비 십일 퍼센트가 밀렸어요. 이 부분의 이십팔 퍼센트 이후에 밀린 그 흐름을 가져간다라고 이제 설정하기는 좀 버거웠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자동차주의 기준 절반 정도 차익 실현한 이후에 좀 봤는데 더 강세를 띄었죠. 그리고 또 더 강세를 띄면 또 가져가면 되는데 거기서 또 되밀려 버렸잖아, 안타깝게. 그러니까 뭐 차익 실현. 음. 그리고 기회는 언제든지 또 볼 겁니다. 어차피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니까. 삼성전자 부분의 수급, 음, 누적 수급 의미 없어요. 사실 저 변동 거래량 수준은. 그리고 하이닉스는 어제는, 어, 프로그램 쪽의 매도 부분이, 어제는 프로그램 매도 부분이 사십만 주 정도 형성이 됐는데 오히려 순매수였고, 오늘은 프로그램 쪽에 십사만 주 매수인데, 에, 기관 쪽에서의 매도가, 아, 형성이 됐습니다. 근데 기관 쪽의 수급이 이게 이제 금융투자 쪽이 팔십육만 주에, 그럼 뭐라 그랬어요? 이걸 해지 물량이라고 그랬죠. 예? 해지 물량 내지는 뭐, 어, 시장 조성 물량부터 여러 가지. 그러니까 금융투자는 자기 자산이 없어요. 사실상 거의 없어요. 투신권에서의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추세인데, 금융투자 쪽의 경우는 뭐 상품들에 대한 전략 부분이 많아요. 이엘에프, 이티에프 뭐 이런 거. 그래서 의미를 뭐 그렇게 크게 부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삼성전자의 기준도 마찬가지. 금융투자 쪽이 많죠. 어? 아무래도, 어, 그 부분은 의미를 부여할 수 없는, 어, 사실상은 의미를 뭐 크게 부여할 수 없는 부분. 삼성전기의, 에, 흐름도 조금은 아쉬워요. 어, 왜냐면은 다른 쪽 종목군들의 변동성을 워낙 봤기 때문에. 근데 오늘 오래간만에 거래량을 줬어요. 다음 주에 거래량을 주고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뭐 상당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염두를 해두십시오.
나머지 이제 뭐 엘지전자 편입해도 되나요부터 이제 질문이 많았는데, 일단은 심리적인 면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엘지전자의 뭐 전장사업 관련한 부분, 또 오늘 기준에서는 어, 애플과의 협상에서 뒷전에 밀리는 거 아니야부터 해서 여러 가지 네, 그 변동성을 감싸 안고 가기에는 우리가 그렇게 뭐 여유롭진 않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뭐 이노텍, 그리고 뭐 에스디아이, 그다음에 디비아이텍, 디비아이텍도 전량차익 실현 이후에 다시 보고 있는데 차분히 대처하죠. 뭐 차분히. 예, 나머지 업종 대표 주군에서 우린 충분하게 기준점 잡아서 대처할 수 있으니까 뭐 한화솔루션도 뭐 손을 놓은 것도 아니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고 현대차도 오늘 뭐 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 손바뀜도 굉장하죠. 뭐 개인들의 뺑뺑이성 물량도 굉장하지만 손바뀜, 개인들, 외국인들 뭐 전부 그러니까 이, 이 가격대에서의 손바뀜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새로운 하방 경직성이 잡히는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팔았다고 뭐 주가 쪽 빠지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다만 이제 단기 변동성에서 차익 매물이 나오거나 실망 매물이 나오거나, 왜냐하면 단타치로 들어왔던 개인들이 있어요. 어설픈 개인들. 그쪽에서의 그 어, 못 올라 하고 이제 손절, 뭐 혹은 아, 더 안 가 차익 실현, 뭐 이런 기준들의 물량들, 그 소진이 좀 한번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의 흐름은 우리는 이제 주력주 위주로 보고 차익 실현 범위의 에, 설정 범위의 종목군들은 뭐 한 템포 뒤에서 재편입의 기준을 한번 모색해보는 전략, 그 정도면은 뭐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전체적으로 이제 뭐 변동성이 원체 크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실 수가 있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이격도가 너무 가팔라지면은 어차피 조정은 나와요. 근데 그 조정이 가격 조정일 것이냐 했을 때 주력주들의 경우에는 횡보, 기간 조정, 엘지화학에서 겪어보셨죠. 어? 그리고 이제 월초에 강한 게 좋다 그랬잖아요. 왜? 월초에 overshooting 나오고 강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월초에 강하고 가, 어, 이렇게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거기에서 꼬리 달릴 때 차익 실현하고 나올 수가 있거든. 그러고 나서 월말까지 미끄러졌을 때 그 다음에 다시 접근할 수 있거든요. 월말까지 점진적으로 올라가면 좋긴 한데, 예. 시원하게 한번 움직여주고 꼬리 달리면 차익 실현하기가 참 편안해지니까. 음. 자, 이제 월요일이면 이제 가격 인상을 어, 단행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장이 너무 좋고, 그리고 뭐 인플레이션 효과도 세고, 뭐 지금 기준에서 굳이 뭐, 어? 추가적으로 신규 고객분들 모셔다가 어? 진행하기도 어, 기존에 계신 분들하고의 에, 전략이 좀 엇박자가 날 수가 있어서, 음, 그래서 차분차분하게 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에, 금요일 또 주말, 특히 이제 주말 야간에 이제 그 교육을 해드릴 테니까 주말 야간 아홉 시에, 아, 여덟 시죠. 여덟 시에 에, 공개 방송에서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주말 이전에 에, 오늘 정도의 직원분들 계실 때, 그래야 월요일 날 아침에 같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
월요일날 아침부터 막 서둘러서 나 같이 움직일 거야 해가지고 막 정신없는 상태에서 동시호가 놓치고 그러면 안 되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동시호가 이전에 에, 회원 등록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너무너무 좋은 장이고, 음? 뇌동매매만 하지 않으면 충분한 수익이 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엘지전자의 상한가라든가 오늘 현대모비스의 상한가 찍고 이탈이지만, 에, 현대모비스의 상한가, 또 현대위아 자동차 업종 기준에서의 상한가, 이런 부분들의 극대형주의 상한가, 또 셀트리온 제약의 상한가 십일월 이십오일 날 전부 다 잡아먹고, 응? 그러고 나서 이제, 음, 마지막 오버슈팅 나올 종목, 응? 두 종목 정도의 수준에서 계속 잘 잡아나가고 있죠. 그 종목 터지기 전에 꽉꽉 채워야죠. 오늘도 뭐 여러분들은 잘 채우셨고, 음. 고생들 하셨습니다. 음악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정회원님들 이제 연장 이벤트 부분도 인원이 거의 다 마감이 되고 있으니까, 예, 미리미리 예약해 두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